안녕하세요. 클래시스 IR팀 최유진 팀장입니다. 투자자 여러분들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오랜만에 나오셔서 감회가 새로우신가 봐요.
네, 저희 IR팀은 항상 투자자 여러분들께 정확하고 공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에 잠정 실적이 먼저 발표가 되었는데요. 그때 이후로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유튜브 자세한 설명은 언제 나오냐고 많이들 문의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잠정 실적이었기 때문에 감사보고서가 제출이 되는 걸 기다려야 됐었고요. 감사보고서가 수령이 되어서 지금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저희 회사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유튜브 시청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팀장님. 그럼 2020년 실적에 대해 먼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실적 발표 때마다 회사 IR북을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020년도 매출액은 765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406억 원, 당기순이익은 382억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매출액은 전년 대비 소폭 감소했지만 비용 효율화로 영업이익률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일회성 요인으로 법인세 환급을 좀 받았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은 조금 더 증가되었습니다.
팀장님, 클래시스는 수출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국내와 해외를 나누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2020년도 매출액 기준으로 국내는 45%, 해외는 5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외 비중이 국내보다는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해외 국가 중에서 가장 큰 매출액을 달성하고 있는 국가는 바로 브라질이고요. 주요 국가로 분류되고 있는 일본, 호주, 러시아, 대만, 태국 이런 나라들에서의 매출도 매년 증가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코로나 확진자 수가 매년 높은 수준으로 증가되고 있지만 이보다는 저희의 대표 제품인 울트라포머 3에 대한 인지도가 증가가 되면서 계속해서 장비에 대한 구매와 또 시술에 대한 그런 카트리지의 구매도 늘어나고 있는 편입니다. 국내는 해외에 비해서는 확진자 수가 좀 더 낮은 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방역 단계의 강화와 5인 이상 모임 금지 등으로 인해서 사실 영업 환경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저희 슈링크에 대한 꾸준한 인기와 계속되는 시술 증가로 인한 카트리지 증가 덕분에 저희 국내 매출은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편입니다.
네, 해외에서 큰 역할을 해주고 계시네요. 영업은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아무래도 코로나19로 인한 감염 우려나 자가격리 등 때문에 해외 각 국가에서 이루어지는 전시회나 세미나가 작년에는 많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시대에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한 세미나나 학회 등이 이제는 뉴 노멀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도 작년 하반기부터는 온라인을 통해서 각종 세미나나 유저 미팅, 그리고 교육 등을 통한 그런 온라인 플랫폼 소통을 늘려나가고 있는데요. 이를 기반으로 저희 대표 브랜드인 울트라포머 3의 글로벌 트렌드를 형성하기 위해서 소셜미디어 마케팅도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팀장님, 며칠 전에 TV를 보니까 슈링크 광고도 하는 것 같아요. 이에 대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슈링크 제품은 대표 브랜드가 되면서 전국 유명한 피부과 병의원에서 찾기가 쉬워졌는데요. 이를 조금 더 많이 알리기 위해서 미모와 연기력을 겸비한 전 연령층에게 사랑받고 있는 배우 서예지 씨를 저희 슈링크 전속 모델로 발탁했습니다. 앞으로 TV를 통한 각종 매체와 온라인 광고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기사에서도 신제품 소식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에 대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용 의료기기 업계에서는 트렌드가 빨리 변하면서도 전문가인 의사분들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품질과 기술력 그리고 객관적인 자료들이 충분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저희가 오랜 기간 공들여서 드디어 새로운 제품 두 가지를 전시회 때 공개를 했는데요. 하나는 슈링크의 업그레이드 제품 슈링크 유니버스와 고주파 기술을 이용한 신제품 볼류머입니다. 앞으로 식약처의 허가 절차를 거쳐 판매될 수 있도록 마지막 준비까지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신제품 두 종 외에 다른 제품들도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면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 수 있도록 연구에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장님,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회사가 2017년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이후로 저도 어느덧 IR 4년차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지난 2월 달에 최대주주의 특수관계인 블록딜이 일어난 이후로 가장 많이 투자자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 기관 투자자뿐만 아니라 해외 기관 투자자 그리고 일반 투자자 여러분들 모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코로나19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만 국내 시장의 광고를 시작으로 한 마케팅 다양화, 그리고 해외 시장에 드디어 울트라포머 3의 대중화, 글로벌 트렌드화, 그리고 신제품 계속 출시 등 저희는 지속성장을 위해서 전 부서가 계속해서 열심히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내부 활동들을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수 있도록 IR, PR, 그리고 각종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저희 회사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